大家好, 쩐빵 중국어입니다. 자, 오늘 짚고 넘어갈 발음은요, 숫자 육과 구인데요. 우리가 보기에도 육과 구는 뭔가 거꾸로 놓은 것 같은 좀 비슷한 부분이 있죠. 자, 중국어도 발음이 육은 六, 六, 구는 九, 九. 오른쪽 운모 부분이 똑같아요. 그리고 왼쪽의 성모 부분은 다른데 그것보다 문제는 뭐냐? 성조가 달라요. 육은 六, 사성이고요. 구는 九, 삼성이에요. 그런데 발음이 비슷하다 보니까 어떤 분들은 六, 六 또는 九, 九 이렇게 육의 발음으로 구의 성조를 하시거나 구의 발음으로 육의 성조를 하시면 듣는 사람 너무 헷갈려요. 육인가? 구인가? 네, 그래서 오늘 육이랑 구의 발음을 딱 잡고 가실게요. 자, 육은요, 리우 올림픽 할 때 그 리우예요. 우리가 리우 올림픽이라고 하지 리우 올림픽 안 하잖아요. 네, 그래서 육 따라 읽어보실게요. 六, 六, 六. 네, 좋아요. 자, 그 다음 구는 우리 칭도 맥주 광고 많이 들어보셨죠? 青岛啤酒라고 하잖아요. 그 啤酒의 酒입니다. 술이라는 발음이랑 똑같아요. 그런데 술을 마시면 해롱해롱해지니까 酒, 酒, 해롱해지는 그런 느낌이에요. 酒, 酒, 酒. 자, 다시 가보실게요. 자, 육은 무슨 올림픽? 六, 六, 六. 구는 술을 마셨으니까 酒, 酒, 酒.